에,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설명을 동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기 전에 우선은 이 금속 탐지기를 먼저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것이 막대용 금속 탐지기라고 합니다. 요것이 이제 여기 약이 이제 여기 배터리가 이쪽에 들어가고, 배터리 하나가 이게 구 볼트가 들어갑니다. 구 볼트. 이게 금속에만 가까이 가면 이렇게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요거. 이게 한번 키면은, 한번 누르면은 요걸 켜지고, 한번 누르면 이제 꺼지게 돼 있는데, 요게 꼭 있어야 땅속에 묻혀 있는 금속을 백 퍼센트 찾아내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꺼져요. 여기 불이 들어와요. 한번 이렇게 하면 불이 들어와서 이렇게 삑삑 누르면 꺼지고. 그리고 이제 요거 큰 것을 보여드리겠는데, 바닥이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이제 팔에다가 쥐고선에 좌우로 흔들어가면서 이제 탐색을 하는 거예요. 탐색. 이게 일차적 탐색이라고, 탐색하는 금속 탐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생기고, 약은 시방 빼놓은 상태에서 그냥 건너 뭐 아니 요거 하나 찍는 거야.
나 놀다 더 놀다 올게.
예. 여기다 이제 팔을 이렇게 잡아 끼, 끼고선에 여기를 누르고, 그래서 이제 바닥을 이렇게 이렇게 이제 흔들면서 좌우로 스윙을 하면서 일차적으로 이제 금속이 묻혀 있는 거를 이제 찾습니다. 찾아가지고 소리가 난다 하면은 요것도 삑삑삑삑 소리가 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진간민가하고 하면은 저 큰 기계를 찾다가 이렇게 하다가 이제 진간민가 하면은 그때 요것이 바로 필요한 겁니다. 요것이. 예, 요렇게. 예, 정확하게 이제 찾아내는 겁니다. 백 원짜리가 이렇게 있다면 이게 소리가 이렇게 나고. 그래서 저 금속 탐지기 금방도 보여드렸지만 저 큰 거 갖고는 백 퍼센트는 못, 못합니다. 그래서 요것이 꼭 있어야 이렇게 이제 찾아내는 겁니다. 어제 하루에 이게 공원에 가서 이게 뭐야, 이게 동전 오백 원짜리 뭐 이렇게 백 원짜리 십 원짜리 여러 개 이제 찾아내서 이제 말씀과 더불어 이제 영상에 한번 담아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름대로 그 좀 귀하다고 하는 동전을 제가 찾아냈습니다. 우선은 한국 돈 백 원짜리 요거 이제 칠십칠 년도 백 원 주화가 되겠습니다. 칠십칠 년도 백 원 주화가 되겠는데, 요것이 한국은행에서 발행된 것은 작은 숫자가 아니라 삼천만 개가 이제 발행이 됐는데, 삼천만 개 발행이 됐는데, 어제 제가 요거를 금속 탐지기로 이제 찾아낸 것입니다. 제가 들고 있는 요 동전은 세척을 해가지고 이렇게 여러분 앞에 보여드리는 거고, 세척을 안 한 동전은 이렇, 이렇습니다. 예. 뭐 글자도 잘 보이지를 않아요. 이거. 앞면에는 세종대왕인데 보이질 않아요. 세척을 안 하면 이렇습니다. 이게. 이거 백 원짜리인데 칠십구 년도 많이 나왔어요. 이게 뭐 일억 삼천 개냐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지금도 많이. 이 땅 속에서 동전이 묻혀가지고 이삼십 년 뭐 심지어 여기 저 제가 칠십 년도 동전을 캐냈는데 그것은 뭐 사십 년 이상 땅속에 묻혀 있다 보니까 동전의 색깔이 이렇게 하도 오랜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이걸 이제 천상 이걸 뭐 한 그냥 마트에서도 사용하기가 뭐 그래서 이건 이제 한국은행 가서 이제 바꿔 올라 그러는데 이제 많이 모아가지고 이제 바꿔와야 되겠죠. 그런 동전을 제가 이렇게 세척을 했습니다. 요것은 이제 그 가치가 좀 있어서 요거 삼천만 개가 발행이 됐는데, 그래도 이게 귀해가지고 지금 이거 사용제라고 해도 이게 제가 서울 가서 살라고 하면은 만 원 이상을 줘야 될 거예요. 만 원 이상. 백 원짜리 하나 만 원 이상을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귀하다고 하는 것을 요거 하나 어제 탐지기 들고 나가서 요걸 하나 구해왔고, 그 다음에는 오십이 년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칠십 년도 오 원짜리, 이거 제가 쓰다가 잘못 써 오십 원 썼는데 오 원짜리입니다. 오 원짜리. 칠십 년.
그럼 횟수로 따진다면 이걸 오십이 년째 된 건데 칠십 년도 그 해에 그 책자를 보니까 오 원짜리가 적동화 황동화 해가지고 오천만 개가 발행이 돼. 오천만 개가. 이게 둘로 쪼개다 보니까 이천오백만, 이천오백만 개 되네. 적동 황동 해가지고. 요것도 어제 탐지기로 요거 찾아낸 것입니다. 오 원 거북선 한국은행. 요것도 이제 세척하는 거예요. 제가 세척을 해가지고 나름대로 귀하다고 해서 그러고 얻어낸 것입니다. 그리고 요 다음에 요것은 이제 에, 무덤가에서 요걸 찾아낸 것인데, 요거는 대일본 십 전짜리가 되겠습니다. 대일본. 대일본 소화 십칠 년이라 십칠 년. 근데 이거 찌그러들어 가지고 이게 잘 정확하게 은화인지 양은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걸 여기 뭐 땅속에 어떻게 묻혔던 건데 닦으니까 쉬워요. 이렇게 뭐 녹이 안 나니까, 녹이 안 나는 물체니까 은 아니면 양은이겠는데, 소화 십칠 년, 소화 십칠 년을 서기로 계산해 보니까 천구백사십이 년도가 이제 소화 십칠 년이 됩니다. 요게 열십 제 요 돈전자인데 요거 잘 보이질 않네. 십 전, 십 전. 요건 일 번 돈이 되겠어요. 일 번 돈, 일 번 돈이 되겠네. 요것도 이제 무덤가에 그 당시 아마 장례식에 왔다가 어느 한 사람이 이게 흘리고 간 것을 제가 이게 찾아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소화 십칠 년 대일본 십 전 천구백사십이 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나머지는 이제 어제 제가 찾아낸 건데, 뭐 닦기 힘들게 뭐 가치가 없어서 이제 이건 그냥 저 동전을 이제 바꿔 오려고 이제 저 이게 세척 안 하다 보면 제워 그죠? 이렇게 배, 어림없이 보입니다. 이게 팔십팔 년도 백 원짜리 동전. 딱지 않다 보면 세척 안 하다 보면 이게 동전이 돼요. 뭐 누구는 뭐 아유 그냥 동전은 그냥 생긴 그대로 뭐 해에 뭐 가치가 있고 쩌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고 땅속에 묻힌 것보다는 그냥 지금까지 가져왔다, 가지고 이제 있는 동전은 조금 낫겠지만 그래도 보세요. 나 금방 말씀드렸지만 이게 칠십 년도면 이게 오십이 년 된 동전인데 이것을 안 닦으면 보다시피 이렇습니다. 이런 동전이 무슨 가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세척을 해야 돼요. 백 원짜리. 그래서 공원에 가서 이렇게 찾아내려고 칠십구 년도 동전이 되겠고 여러 개를 찾아냈어요. 십 원짜리 팔십육 년, 백 원짜리 팔십팔 년. 이건 오백 원짜리가 되겠는데 여러분이 보다시피 이렇게 땅속에서 묻혀서 오랜 세월이 가다 보니 이렇게 아주 녹이 났습니다. 녹이 났어 아주. 요것은 구십일 년이 되겠네. 구십일 년이야. 아, 구십일 년 오백 원짜리 되겠습니다. 이것은 십 원짜리 구십육 년도 구십육 년 되겠습니다. 이것은 팔십팔 년 백 원이 되겠습니다. 이천삼 년 오백 원짜리. 이게 하도 오랜 세월이 지나서다 보니까 이 세척하기가 참 좀 힘이 들어요. 아주 젊은 쪽인 약이 있어, 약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잘 지질 않, 않습니다. 그래서 이건 한국은행 가지고 와서 이제 바꿔보려고. 예, 요거는 이제 팔천만 개 나왔는데 요거 저 천구백팔십 년도. 요 무늬가 뭐 쥐박이 무늬라 그러는데 이 잘 어리네. 팔십 년도 백 원짜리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게 사람의 욕심은 이제 있어가지고 이왕임 무슨 금붙이 같은 걸 좀 혹시라도 이제 바라지 않는다면 이건 거짓말이고, 그런데 이제 동전을 이렇게 어제 이게 이렇게 많이 찾아냈어요. 이게 동전을 구십, 구십육 년 오백 원짜리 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탐지기는 해변가에 해변, 해변가에 이제 해변용인데 여긴 뭐 해변을 가려면 두 시간 반, 두 시간이 뭐야 또 가야 되고 그래서 이제 한번 가봐야죠. 해변, 해변가에도 가서. 여기 뭐 잘 보이지도 않네. 팔십팔 년도 십 원짜리 돼. 팔십육 년 백 원짜리. 아, 이렇게 까맣습니다. 까매 이게. 팔십육 년도, 팔십오 년도만 같아도 천육백만 개가 나왔는데 팔십육 년, 팔십오 년도가 개수가 작다 보면은 그렇게 그만큼 귀합니다. 팔십육 년도 이런 건 억 단위 나와서 동전의 숫자가. 팔십팔 년도 백 원짜리. 백 원짜리가 팔십구 년이냐 하면서 팔십구 년인가 참, 참 정신이 없어. 팔십팔 년도 천구백팔십이 년 백 원짜리. 팔십오 년도, 어, 팔십칠 년도, 팔십구 년도가 참 생각이 안 나요. 팔십팔 년도 백 원짜리. <clears throat> 오백만 팔천 개 나왔는데 구십팔 년 백 원짜리, 구십팔 년도 백 원짜리, 구십팔 년도는 오백만 팔천 개, 팔십팔 년도 백 원짜리입니다. 요것이 이제 구십이 년 오백 원짜리가 되었습니다. 어린애들이나 이제 어르, 어르신이나 공원에 이제 갔던 길에 빠뜨린 거에 주머니에서 빠뜨렸던 것이 이제 제가 그 몇십 년 만에 금속 탐지기로서 이제 얻어낸 돈입니다. 옛말 한마디 말씀드려볼게요. 옛날에 길 가던 선비가 일전을 어떻게 잘못해가지고 못에다 이제 빠뜨렸대요. 못에다. 연못이라 그러지, 연못에다가. 그러니까 선비가 생각하기를 내가 일전인 생각해보면 돈 고치, 뭐 지금이나 옛날에 뭐 작은 돈에 불과하지만은 이 돈을 내가 여기서 물에 빠뜨린 거를 건지지 않는다면은 이 세상에서는 그럼 일전이라는 돈은 영영 없어지는 거 아니냐. 그래서 그러니까 가치를 갖고 이제 말씀드린 거지, 가치를. 그 많은 사람을 품을 사서 많은 사람을 동원해가지고 연못을, 연못에 그 많은 물을 다 퍼내고선에 결과적으로 그 일전을 찾았다는 옛말도 있듯이 돈의 가치가 이제 그만큼 중요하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건 이제 칠십구 년이 되겠네요. 십 원짜리. 칠십구 년 뭐 목단이 나와서. 그래서 돈은 제가 이거 찾아내지 않고 그냥 땅에서 영영이 사가버린다면은 이것이 뭐 결과 얼마나 안 되고 한 삼천 원 돈 되는데, 삼천 원이라는 돈은 우리나라 지구상에서 우리나라 한화 돈이 같이 그냥 소멸돼 버린다고 생각하시면 되지요. 그러나 돈의 가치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그런 뜻을 말씀드려봅니다. 오십 원짜리, 팔십칠 년도 오백 원짜리, 아니 오백 원짜리, 오십 원짜리, 팔십칠 년 오십 원짜리. 뭐 개수가 많이 이제 이런 건 발행이 됐습니다. 오십 원짜리. 아, 세척을 안 하다 보니까 백 원짜리인데 이렇게 꺼먹고 참 보기가 흉합니다. 아주. 그래서 구십육 년도가 되겠네요. 구십육 년. 저도 뭐 이거 저 어떻게 금속 탐지기라고 하는 것을 그 이것도 저 뭐 육십 년대 미제죠. 육십 년대 초반에 벌써 이게 외국에서 이게 금속 탐지기가 들어와가지고 전쟁 후에 그 무기 잔재들을 그 당시 벌써 이게 다 다들 금속 탐지기를 이용해서 다들 파냈어요. 그때 꺼내고. 그때 이제 국산이라는 건 없고 지금 이것도 이제 제가 이거 갖고 있는 것도 중국산입니다. 중국산. 그래서 여러분도 놀기가 심심하고 저거 하신 분들은 저 모양 이렇게 금속 탐지기를 구입을 해서 가끔씩 나가서 이렇게 소유거리로 손에 하시면 좋습니다. 들고 그 넓은, 넓은 바닥을 다니다 보면 시간이 언제 가는지도 몰라요. 이건 구십일 년도, 구십일 년도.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금속 탐지기가 이제 팔에, 팔로 들고 손에 스윙을 해서 이렇게 하는 거하고 긴가민가 할 땐 여기 이것이 있어야 꼭 찾아냅니다. 이거 없이는 안 돼요. 요게 있어야 찾기가 쉬워요. 갖다 이렇게 이게 땅속에 이거 묻혔다면 이렇게 아무리 번 해도 안 되고 딱 마주치면 마주치면 이렇게 소리가 나게 됐어요. 이렇게 파내, 아, 여기 파내기가 아주 좋고 찾아내기가 좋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이렇게 설명을 드려보는 겁니다. 제가 어제 그래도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여간 좋습니다. 이게 좀 삼천만 개가 이게 발행이 된 백 원짜리 칠십칠 년도 이것은 귀합니다. 귀해. 제가 옛날에 백 원짜리 수집을 할 적에 서서 돈 주고 이제 사다가 이제 수집해 놓은 이외에는 없습니다. 요게 어제 이제 하나 얻었습니다. 칠십칠 년도. 칠십 년도사는 백오십만 개, 칠십 년도 백 원짜리 하나 얻으면 글자 그대로 돈을 몇만 원 버는 건데 백오십만 개 작다 보니까 그건 뭐 힘들어요. 칠십일 년도도 칠십일 년도 하나 탐지로 오던 게 참 있네요. 칠십칠 년도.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오 원짜리가 이게 금속 탐지기로 요거 얻어낸 겁니다. 칠십 년도 오 원짜리. 이건 일 번 또 대, 대일번이라고 그래가지고 이건 뭐 글자가 써 있으니까요. 대일본 소화 십칠 년, 십칠 년이 서기 천구백사십이 년이 됩니다. 십 전. 이건 여기 열십자고 요 돈전자가 있는데 잘 안 보여요. 십 전짜리 일 번 돈이 되겠습니다. 일 번 돈이. 그래서 제가 그 탐지기를 모처럼 구입을 해가지고 모처럼 나가 뭐 시험상 이제 경험을 좀 얻을 겸 해서 어제 나가서 이렇게 이렇게 동전을 땅에 묻혔던 걸 이렇게 찾아냈습니다. 찾아냈는데 이게 뭐 닦을 수도 없고 이게 닦아지지도 않아요. 얼마나 쩔었는지. 한국은행 가서 이제 동전을 바꿔다 이제 쓰려고. 에, 그래서 여러분 앞에 한번 공유를 하고 함께 공유하고 싶은 마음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보여드리는 거예요. 몇 번 보여드렸지만 여기 이게 다 이게 나름대로 귀하다고 하는 십 원, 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 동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서 영상을 잡아볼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